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최고 최고 우리 하나님 최고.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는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내 맘에 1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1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1번. 언제나 하나님은 1번 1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거룩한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들의 모든 죄를 예수님 보혈로 용서해 주세요. 성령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4절부터 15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으면 여러분도 따라 읽으세요. 나는 선한 목자입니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도 나를 압니다. 그것은 마치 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습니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내 목숨조차도 내어놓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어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신나는 어린이 주일 오늘 같이 기쁘게 예배드려요. 우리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해볼까요? 자, 바르게 앉고 허리 쭉 펴고 눈 크게 뜨고 귀 활짝 열고 두 손은 무릎 위에 우리 친구들 예배드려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을 만나려고 토순이와 오돌이가 왔어요. 안녕 토순아, 안녕 오돌아. 안녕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친구들 안녕. 오늘 다시 만나 반가워. 그 소식 들었어요? 유명한 예수님이 내일 우리 동네에 오신대요. 우리들도 가면 예수님을 가까이서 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 얘들아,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러 가자. 아니, 예수님이 오신다고? 그럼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모일 텐데 우리 같은 어린이들이 가도 될까? 우리 전도사님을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그냥 집에서 놀면 안 돼? 전도사님만 예수님 만나고 오시면 안 돼요? <laughs> 괜찮아, 오돌아. 예수님은 토순이와 오돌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 같은 어린이들을 사랑하셔. 우리가 가면 너무 좋아하실 거야.
아, 그래요. 그래, 예수님은 지난번에 어린 아기들을 데리고 온 사람들을 제자들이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하고 내쫓을 때 그러지 말라고 하셨대. 아기들과 아기 엄마 아빠들에게 가까이 오라고 하시고 축복하시며 기도해 주셨대. 그럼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 어린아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이다 라고 말이야. 예수님은 우리들을 부르고 계셔. 예수님은 우리들이 어리다고 무시하지도 않으시고 시끄럽다고 조용히 하라고 꾸짖지도 않으셔. 우리를 안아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분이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어린아이와 같이 낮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한단다. 예수님은 참 좋은 분이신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예수님은 좋으신 분이시지. 그래, 그럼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선생님들께서 지금 인형극을 해주신다고 해. 우리 예수님 이야기를 인형극으로 한번 들어볼까? 네, 인형극이요? 재밌겠네요. 우와, 신난다. 우리 친구들도 같이 볼까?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어? 오랜만이네. 매, 매. 이게 무슨 소리지? 매, 매. 안 들려? 뭐라고? 매, 양이요. 맞아, 양이야. 우리 오늘은 양 친구들을 만날 거야. 같이 소리내 볼래? 매, 매. 더 크게. 매, 매. 매, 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매, 매. 귀여워. 꼬꼬대! 꼬꼬대! 날이 밝았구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양들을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 매, 목자님. 아이고, 내 새끼 잘 잤어?
너는 눈이 반짝반짝 반짝하게 예쁘니까 반짝이. 매, 매, 반짝반짝. 얼룩이는 어디 갔어? 너는 얼룩덜룩 점이 있으니까 얼룩이. 매, 매. 아유, 예뻐. 매, 매. 목자님, 좋아요. 나도 반짝이 또 얼룩이 사랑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쉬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매, 매. 아이, 배고프다. 매, 매. 그래, 그래. 자, 마음껏 먹으렴. 매, 매. 그런데 꼬맹이가 안 보이네. 어디 갔지? 어머나, 우리 꼬맹이가 어디 갔을까? 목자 없이 혼자 다니면 위험할 텐데. 그런데 양을 버리는 목자도 있대. 우리 한번 볼까? 얘네들이 토실토실 살이 쪄야 비싼 값에 팔 수 있을 텐데. 아이고, 그런데 얘네들 왜 이렇게 안 먹는 거야? 이거 비싼 풀인데 말이야. 미, 미. 얼른 먹어라. 얼른 먹어. 미, 미. 많이 많이 먹어야 튼튼하지. 그래야 너희를 비싸게 팔 수 있지. 으하하하하하하. 어우, 미, 미. 배고프다. 양이 있네. 잡아먹어야겠다. 어우. 아니, 이게 뭐야? 사자냐? 으아! 어우.
매, 매. 도망가는 거야? <laughs> 아, 나는 내가 잡아먹겠다. 미, 미. 토실토실하니 맛있군. 꿀꺽. 이런 나쁜 사자. 그런데 목자가 제일 먼저 도망갔어. 목자가 더 나빠. 그런데 좋은 목자는 양을 찾았을까? 꼬맹아, 꼬맹아. 음메, 음메. 꼬맹아, 꼬맹아. 음메, 음메. 어휴, 혼자 풀을 뜯고 있군. 이야, 매! 어휴, 아니 저런 이 나쁜 사자 같으니라고. 이야! 아이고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다시 한번 간다. 이야! 어휴, 어휴, 무서워 무서워. 이런 목자 처음이다. 무서워. 도망가야지. 매, 목자님이 살려주셨네요. 어디 갔었어? 한참 찾았잖아. 자, 친구들에게로 가자. 매, 매. 아이고, 예쁜 내 아들, 딸들. 어흥 사자가 와도 언제나 지켜줄게. 매, 매. 친구들, 재밌게 봤지? 예수님은 좋은 목자시고 우리들은 매, 매 양이야. 예수님은 사탄이 사자같이 우리를 못살게 굴 때 우리를 생명을 다해 지켜주시는 분이야. 예수님이 우리 살려주시는 목자란다. 우리 친구들, 언제나 예수님이 우리 지켜주시는 걸 잊지 마라. 마음이 힘들 때, 무서울 때, 외로울 때도 언제나 우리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우리 친구들 오늘 인형극 잘 봤어요? 토순이 오돌이도 잘 봤니? 네, 잘 봤어요. 우리 목자님 너무 멋져요. 인형극 속의 목자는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선하신 목자이시고 우리들은 양과 같아요. 양들은 눈이 잘 안 보인대요. 그래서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야 살 수 있어요. 예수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하겠네요. 맞아. 안 그러면 길을 잃어버리겠어. 그래요. 목자는 양들을 사랑하고 생명을 바쳐 양들을 지켜줘요. 우리 예수님은 양 같은 우리들을 목자와 같이 지켜주신답니다. 양들을 잡아먹으려는 늑대나 사자를 물리쳐주는 선한 목자처럼 예수님은 우리들을 죄로 죽게 만들려는 사단으로부터 우리들을 구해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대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너무 많이 아프셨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고 감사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생명 다해 사랑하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음성을 따라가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다 되어요. 네, 그럴게요. 네, 예수님만 믿고 따라갈래요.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해요. 예수님, 예수님은 좋은 목자시고 우리는 양이죠. 예수님을 따를게요. 늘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의 아프고 힘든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기쁜 마음, 평안한 마음으로 늘 채워주세요. 매일매일 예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기쁘죠? 어린이 주일이라 우리 친구들 선물도 받고 인형극도 보았는데 가장 기쁜 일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이지요. 우리 친구들 항상 예수님이 나를 생명 주시면서 사랑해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도 예배 잘 드리고 말씀송 암송도 잘했어요. 우리 4월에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은 우리 5월 달에는 말씀 암송 꼭 같이 참여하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 만들기도 하고 또 생일 축하도 하고 새 친구 환영도 했네요. 집에서 예배 드리고 이렇게 잘 참여했다고 보내준 친구들도 고마워요. 우리 5월에 말씀송 꼭 집에서 연습하고 우리 5월에는 많이 많이 같이 암송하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리고 퀴즈 풀어서 보내주면 선물 보내드릴게요. 아, 집에서 매일매일 큐티아이로 큐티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유치부 오늘의 퀴즈예요. 예수님은 나는 땡땡땡땡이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땡땡땡땡은 무엇일까요? 1번 어흥사자, 2번 멋진 왕자, 3번 선한 목자. 정답을 선생님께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선물을 보내드릴게요. 친구들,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라서 우리 친구들에게 유치부에서 선물로 디폼 블록을 드려요. 우리 친구들 디폼 블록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밑에 그림이 있고 블록이 있고 고리가 있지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지금 뜯어져 있는 걸로 한번 보여줄게요. 자, 아직 만들어 보지 않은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 돼요. 밑에 여러분 여러 가지 모양을 받을 텐데 그림을 꺼내서 밑에 바닥에 놓고요. 그리고 여기 검정색 블럭부터 시작해 볼게요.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블럭을 똑같이 놓으면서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보다 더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짠! 끼워졌네요. 이렇게 두 개가 끼워졌어요. 또 끼워볼까요? 짠! 세 개가 끼워졌네요. 짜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짠! 하나 더 해야 되네요. 짜잔! 요 위에 줄이 다 됐어요. 그 다음에 빨간색을 끼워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도 같이 여러분이 받은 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빨간색을 더 계속 해줘야 되죠? 아마 전도사님보다 우리 친구들이 더 잘할 것 같아요. 해본 친구들도 있죠? 자, 이렇게 두 줄이 됐네요. 지금 여기 모양에 맞춰서 이렇게 계속 끼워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다 계속해서 끼우다 보면 이 그림을 따라가다 보면 여기 나와 있는 캐릭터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잘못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전도사님 한 줄, 두 줄, 세 줄 했네요, 이제. 그 다음도 빨간색. 빨강. 이렇게 맞춰서 계속 끼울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재밌게 만들어 보세요. 어린이 주일이라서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디폼 블록을 준비해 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만든 캐릭터를 보면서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예수님 생각이 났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 또 건강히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 우리 하나님 최고. 랄랄라 가장 크고 가장 높고 가장 힘이 센.